바다이야기. 글 존세븐, 그림 제나 크리스티, 옮김 초록색 연필. 바다이야기. 바다 이야기는 재미있는 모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구만 지구만큼 아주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바다가 건강하다면 언제까지나 전해질 것입니다. 할아버지, 바다는 왜 이렇게 커요? 많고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이란다. 그거 아니? 너도 바다 이야기의 주인공이란다. 네가 배를 탈 때나 그 껍데기를 주울 때, 빈속을 깜쭉깜쭉 할 때나 물을 꿀꺽꿀꺽 마실 때 너는 바다 이야기의 주인공이야. 바닷물은 하늘로 올라가 구름이 돼. 그리고 구름은 비가 되어 땅으로 내리지. 꽃과 풀, 나무에 내리고 농부가 가꾸는 논밭에도 내린단다. 또 꼬물꼬물 달팽이가 지나가는 길에도 내리고 비옷을 입은 아이들에게도 떨어지지. 바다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담고 있단다. 바다 이야기는 바다에서 살아가는 동물의 이야기이기도 해. 어떤 동물은 바다로 풍덩 뛰어들어 먹이를 잡아먹지. 또 아주 아주 깊고 어두운 바닷속에 사는 동물도 있단다. 바다에서 사는 가장 큰 동물은 대왕고래야. 대왕고래의 노랫소리는 무척 아름답지. 언젠가 대왕고래의 노래를 들을 수 있다면 귀를 기울여 보렴. 바다에 사는 가장 예리한 동물은 돌고래란다. 호루라기처럼 픽픽 하는 소리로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지. 어떤 바다 동물은 아름답지만 때로 위험해. 해파리처럼 말이야. 해파리는 마치 우주를 둥둥 떠다니는 우주선 같아. 하지만 위험한 독이 있으니까 절대로 만져서는 안 된단다. 바닷속에는 이상하게 생긴 동물이 많아. 그 가운데 가장 이상하게 생겼다고 말하기는 어려워. 때때로 바다는 거센 바람과 사나운 파도로 가득한단다.
그리고 온갖 쓰레기와 지저분한 것들로 뒤덮인 때였지. 절대로 바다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말이야. 바다의 가장 깊은 곳, 그 아래의 땅속에는 보물상자처럼 석유가 숨겨져 있단다. 석유는 자동차를 움직이게 하고 집을 따뜻하게 만들어주지. 사람들은 석유를 조심조심 꺼내내리려고 한다. 하지만 따끔, 아주 따끔, 끔찍한 일이 벌어질 때가 있어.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석유가 새어나올 때도 있단다. 새어나온 석유는 먹구름처럼 바다에 퍼지고 모든 것들을 뒤덮어 버렸지. 그 어떤 동물도 식물도 살아남지 못한단다. 바다는 아기와 같단다. 조심스럽게 지켜줘야 해. 너무 뜨겁지 않고 너무 높거나 너무 낮지 않게, 너무 비어 있어서 안 되고 너무 더워서도 안 돼. 바다를 잘 지켜준다면 우리는 언제나 아름다운 바다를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야. 할아버지, 바다는 왜 이렇게 커요?
성아야, 바다이야기 읽고 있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거, 가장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어떤 거야?
바다를 오염시키지 말라는 얘기처럼 들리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안 들릴 것 같아.
<laughs> 네가 그렇게 느꼈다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느꼈을 거야. 응? 바다를 보호해주자는 얘기지?
응, 응.
성아 말대로?
네, 내가 그거를 길게 말했어.
응, 잘했어. 안녕 인사해줘야지.
그럼 안녕! 또 만나요!